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원안대로 추진하는 인도의 비호복합 도입 사업 소식입니다. 러시아의 훼방으로 무산될 위기에 놓였던 인도의 3조 원짜리 자주 방공포 미사일 시스템 도입 사업이 원안대로 우리나라의 비호복합으로 추진될 모양입니다. 한국 정부와 업계는 7년간 비호복합 수출을 시도하다 헛물만 켠 신세가 될 뻔하였는데 다시 기사회생한 것입니다. 9일 업계에 따르면 인도 정부가 최근 관계기관 회의를 열고 한화디펜스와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자주 방공포 미사일 시스템 도입 사업을 예정대로 진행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술적인 문제 등을 이유로 사업 전면 재검토를 요구했던 러시아 정부의 훼방이 결국은 무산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인도는 2013년 자주방공포 미사일 시스템 사업 입찰 공고를 낸 뒤 2015년 기술평가 결과 발표, 2017년 시험평가 등의 절차를 밟아왔습니다. 이 기간 한국 방산업계는 내수에서 수출 중심의 구조로 방향전환을 설정하고 인도 시장 개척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인도 정부는 결국 2018년 10월 비호복합을 가격 협상 대상 장비의 단일 후보로 올렸습니다. 퉁구스카 판치르 시스템 등 이 분야 선두주자였던 러시아 업체와 3파전을 벌여 얻은 결과였습니다. 시험평가에서 세 팀 모두 성능 요구에 부합했으며 결국 가격에서 승패가 갈렸습니다. 러시아의 퉁구스카와 판치르는 사실 인도 육군이 요구하는 스펙보다 많이 과한, 즉 오버스펙이었습니다. 인도 육군이 차기 복합 대공포 사업을 추진하는 배경은 중국, 파키스탄의 대전차 헬기와 새롭게 부각되고 있는 공격수단인 드론 공격을 차단하려는 목적이 가장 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퉁구스카와 판치르는 적의 순항미사일도 요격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사실 인도 육군이 요구하는 성능에 오버된 스펙입니다. 이에 따라 퉁구스카나 판치르의 가격은 150억 원을 넘는데 비호 복합은 70억 원을 조금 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인도 육군은 당연히 2배 이상 저렴한 비호복합을 택한 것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결과에 승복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무기체계가 많은 인도를 압박하며 재평가 요구와 나아가 기술 이전 등으로 인도가 자주방공포 미사일 시스템을 직접 개발할 수 있게 하겠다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러시아는 한화 시스템의 비호복합의 기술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하며 사업의 전면 재검토를 줄기차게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러시아는 인도 정부의 제조업 육성 정책인 Make in India 등을 내세워 한화 디펜스의 우선 협상자 지위를 끊임없이 흔든 것입니다. 결국 인도 국방부는 러시아의 요청을 반영하여 자주 방공포 미사일 시스템 사업자 선정 절차의 전반적인 검토를 내부 독립 감시기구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러시아의 태도가 고압적이라고 하지만 쓸데없는 돈을 낭비해가며 불필요한 무기를 구매하지 않는 방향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인도의 국방 예산은 넉넉하지 못하지만 현재 중국 파키스탄 연합의 압박에 고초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화디펜스의 영업 전략도 한몫하였습니다. 러시아의 방해에도 한화디펜스는 성능 테스트 과정을 유일하게 참여한 기업이라는 점을 내세워 인도 정부를 끊임없이 설득했습니다. 또한 인도 방산기업 라센앤투브로와 함께 비호복합 체계를 현지에서 제조한다는 현지화 전략도 적극적으로 어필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한화디펜스 측면을 지원했습니다. 정경두 전 국방부 장관은 재임 시절인 지난 7월 라즈나트 싱 인도 국방부 장관과의 전화통화에서 지난 2018년 인도군이 택한 비호복합체계의 계약 체결을 촉구했습니다. K-30BO는 북한의 AN2와 같은 저고도 비행기의 대응을 위해 1983년부터 개발되기 시작해 총 6년 동안 연구인원 600명, 개발비 289억 원을 소요하여 1996년 말 초도 생산이 이루어졌고 1999년 체계를 완성했습니다. 2002년부터 2016년까지 총 396대가 배치될 예정이었으나 국방개혁 2020에 개념 정립된 후 근거리 저고도 방공망의 효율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어 2006년 국회 예산심의를 통하여 총 167대로 대폭 감축되어 배치되었습니다. 주무장은 S&T 중공업에서 자체적으로 국산화 개발한 KK-12 자동식 포체계 이문을 장착하였습니다. 이는 각 분당 600발로 발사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체는 K200 장갑차의 차체의 확장형으로 보기륜이 하나 더 추가되어 6개를 가지고 있으며 이에 길어지고 무거워진 차체로 인해 520마력의 디젤 엔진과 S&T 중공업에서 면허 생산하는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었습니다. 레이더는 LIG 넥스원에서 개발한 2차원 방식의 X밴드 레이더를 사용하여 탐지거리는 17km이고 추적거리는 7km입니다. 또한 레이시온사에서 개발하고 한화에서 면허 생산하는 EOTS를 사용합니다. 이와 함께 표적 탐지용으로 피아 식별과 이동 표적 식별 능력을 가진 탐지 레이더가 탑재되는데, 탐지 레이더는 사격 통제 컴퓨터의 탐색 중 추적 기능을 통해 표적 추적을 용이하게 했습니다. 여기에 신궁 대공미사일을 달아 대공 방어력을 더 키운 버전도 있는데요. 바로 인도가 도입하려는 비호 복합입니다. 30mm 대공포의 태생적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사거리는 비록 5km에 불과하지만 K-30 비호에 신궁 대공미사일을 장착하여 대공 방어력을 높였습니다. 비호 복합은 또한 일부 성능 개량이 이루어졌는데요. 레이더의 탐지거리가 17km에서 21km로 늘어났으며 늘어난 2차원 레이더로 표적을 탐지한 뒤 7km 거리부터 EOTS를 사용해 추적을 시작하고 4.5km 안에서 표적이 접근하면 사격을 시작합니다.
30mm 대공포의 사격 모드는 각각 단발, 5발, 20발 등을 선택할 수 있으며 분당 600발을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분당 최대 1200발의 탄막 형성이 가능합니다. 사거리 3km 밖에 있는 표적을 즉시 제거해야 할 경우 신궁지대공 미사일로 표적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에 나아가 한화디펜스는 자체적으로 BO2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BO2에는 우리 군이 새롭게 개발한 EOTS와 3차원 대공 레이더를 기본으로 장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헤드탄과 다른 공중폭발탄을 운용할 수 있게 개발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를 통해 적의 공격형 드론과 순항미사일, 그리고 공격형 헬기에 대한 방어가 더욱 공고히 될 것으로 판단되며 이를 통합 모듈형으로 개발할 예정이라 K-21과 AS-21 레드백, 타이곤 차륜형 장갑차, 나아가 미군이 개발한 스트라이커 장갑차에도 탑재가 가능합니다. 즉 대공방어 체계의 목적에 따라 다양한 차체에 탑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BO2의 개발 목적은 바로 우리나라의 대공방어 체계, 특히 드론 공격에 대한 대공방어 체계가 부실하기 때문입니다. 비호복합과 천마가 이를 방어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애초에 적 헬기나 저고도 비행체를 잡기 위한 체계였기 때문에 소형 드론을 추적하고 제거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이에 3차원 대공 레이더와 신형 EOTS를 갖추고 어헤드탄의 사용과 30에서 40mm의 가변적인 대공포 체계를 모두 수용할 수 있도록 한 BO2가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드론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jamming, 레이저 무기 등 여러가지 anti-drone 기술을 개발하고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규모 군집 드론 공격이 온다면 이러한 anti-drone 기술로는 한계가 있고 1차원적인 공격, 즉 화약무기의 폭발력을 이용해 적 드론을 제거하는 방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추후 인도의 비호복합 성능 개량 사업에도 단독으로 참여하여 추가 수익을 얼마든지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 보입니다. 이상 위클리 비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